자,
자,
편하게 재밌게 해라.
19, 20도
그러니까 이틀짜리라서 만약에 아직 이제 시행한다는 명확한 단어도 너무 있잖아. 아, 맞다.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지금 전화 와가지고 내가 선생님 그거 메일로 메일 주소로 공지 보내줬어. 어. 어디 장소가?
어디서
없어. 아, 그러니까 참가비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너희들 학생들이잖아. 학교 이름으로 해갖고 나가는 거니까 학생들한테 나가는 간식비 그리고 식사비 그 정도. 그거 말하는 거야. 그 돈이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이제 그때는 19일, 20일 때는 딴 데는 몰라도 순천에서 하니까 그러니까 몇 시에 개최를 한다고 연락이 와. 그럼 내가 선생님 다 알려준다고. 경기 번호까지, 무슨 번호까지 경기 전에 알려주듯이. 그때 이제 신청 받으니까 너희들이 신청 와야 돼. 어. 어. 뭐,
아,
아니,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된다고.
아니 체력 때문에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물도 마시면 안 돼.
그 몸무게 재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
만약에
좀만 참어.
그게 아니라 몸무게가 아침에 너무 많이 50kg
어. 아니, 옷을 그대로 입고 안에다 옷 집어넣고 올라가.
자기가 65로 나가는데 몸매 체중이 막 만약에 60.3, 아니 65.3 그러면
심해서 좋아요.
물이지, 물이 솔직히 이제 다 수분 감량하는 사람들 물이 제일 좋아. 다 필요 없어. 물 먹고 싶어.
졌어요,
이 체력 끝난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내가 그때 너희들 뭐 물이나 경기 이제 계절 끝나고 나면은 대기할 때 뭐 간식이랑 다 준비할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이 말하는 게 뭐냐면 학생들한테 나가는 쉽게 말하면 간식비라든지 식사비라든지 이런 게 한 명당 책정된 게 있어. 이게 교육청에서 이게 한 명, 학생들 위해서 쓸 수 있을 때 나올 수 있다고.
한 5만 원 정도, 6만 원, 6만 원.
아니 그거보다 많이 나와. 그거보다 많이 나올걸? 이틀 개념으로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9, 20일이잖아. 근데 경기가 19하고 20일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근데 토너먼트면은 19, 20일 다 할 거야.
그냥
one day 토너먼트가 아니라 하루에 끝난 토너먼트가 아니라 정상적인 토너먼트면은 19일 날 한 번 하고 2차 하고 20일 날 결승하고 이렇게.
생활체육은 법령으로 위험하니까 하루에 한 개만 있어. 하루에 한 개만 나오는 그 있거든요. 근데 전문으로 하는 애들은 아마추 애들은 1일차, 그러니까 막 128강, 막 60, 80 이상, 93 이런 식이야. 그래갖고 1등을 하잖아.
안 힘들어?
원불이야.
힘들어.
하루 1등 하면.